안녕하세요. 라현튜브 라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거는 제 엄마가 옛날에 쓰던 그런 핸드폰으로 제가 핸드폰이 생겼거든요. 엄마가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제 폰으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달라고 달라고 해서 줬죠.
네, 그쵸. 저희 아빠 인터뷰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피자를 먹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먹는 소리 진짜 죄송하고요. 저희 아빠에게 협조 부탁드린다고 얘기를 할게요. 아버지야! 협조 부탁한다고요.
뭘요?
자, 이제 바로 시작할게요.
구독이요?
네, 맞아요. 구독, 좋아요도 잊으시면 안 돼요.
네.
자, 제가요, 지금 슬라임, 주제가 슬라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팔 걷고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진짜 제가 슬라임 진짜 못 만들었는데 이거 진짜 잘 만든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막 이렇게 흐물거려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흐물거려요. 이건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집값을 왜 걱정하는지 알고 있겠지.
이게 잘 녹아요, 클리어라. 잘 녹기 때문에 이거 메인으로 이거 진주 파츠 넣어줬는데 뺄 거예요. 미끌거리네요.
왜 집값이 영향하는지 알겠지. 오를 때 같이 올라야지 떨어지면 여기저기 갈 데가 없어지는 거야.
이거는 반죽해주시면 나아집니다. 파풍 해볼게요. 도전!
뒤처지면 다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거야.
실패. 됐는데 너무 금방 터져서 실패했고요. 다시 할게요.
거지 같아요.
첫! 안 된다.
어? 신경 때문에 거의 올해 안에 뭐 최고가 찍지 않을까.
파풍을 잘 못해요.
제일 비싼 데 비싸
자, 요거는 요제 이제 이렇게 담아줄게요. 통에 담아줄 거고요. 핸드폰 쓰러지셔도 당황하지 마시고 영상 끊긴 거 아니에요.
분명히 이 편으로 갈까?
자,
그게 제일 아니야.
제가 하얀색 액점에다가 섞은 액괴인데요.
그나마 거기도 오른다고 하더라고.
잠시만요. 액괴 아니고 액점이죠. 액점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알려줄 건데, 이거 액점이라는 거는 약간 푹신한 액괴입니다.
잠시만요. 컵으로 좀 받칠게요. 네, 이렇게. 컵을 까지죠.
작년 2평
어머, 제가 안 만든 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기포가 꽉꽉 찼습니다.
장모님 장로님도 같이 오셨고 가족들하고 그래서 저쪽 다 제가 두 번을
이거 원래는 하얀색이었는데 왜 이렇게 변했냐면요.
나 그런 병원에 갈 수 있는 거잖아.
같이 떨어졌어.
1억 정도 차이.
왜 이렇게 됐냐면요. 제가 여기다가 보라색
뭐 형님이 뭐 5천만 원 뭐 주고.
땡땡 클레이를 섞었거든요. 보라색 클레이를 섞었습니다. 광고 협조 안에서 어떤 무슨 무슨 클레이인데 그냥 땡땡이라고 했습니다. 소리 좋죠? 약간 굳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제가 물 조금 투하해 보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물을 받아올게요. 물을 받아왔습니다.
와, 2평도 비싸구나. <clears throat> 25평 8억 5천이다.
음,
말이 돼?
짜잔, 이 통에다가 조금 받았고요.
1억 5천 1억 5천.
그리고 여기다가 좀 묻혀서 반죽을 해주겠습니다. 액점에 물 넣는 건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근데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 슬라임이랑 뭐 재료는 비슷비슷하니까 뭐.
안 먹어?
응,
그래서 조금만 부을게요. 이만큼? 양에 비해서는 조금 넣었어요. 오, 그래도 되게 굉장히 막 찐득해지고
괜찮네.
담배
묽어지네요.
응.
녹일 생각은 아니었는데 조금 녹았네요.
담백하기도 하기가 좋다.
이거 피자.
오, 랩이 다 찢어져요, 근데.
도우가 괜찮아.
도어만 팔 텐데. 이런 도어.
이런 걸로?
이런 술집에서는 이런 거 데워주는 거잖아. 화덕 피자 이런 거 있잖아. 그런데. 화덕 없으면 이런 거에다가 토핑해서 주는 거.
완전 이쁜 색상 보여드릴게요.
루꼴라 없었으면 맛이 덜했을걸?
아, 보라색 너무 예쁘죠? 제가 왜 보라색을 했냐면 그냥 산뜻해 보이게 하려고 보라색을 했습니다.
더 레스토랑 맛을
비싸지.
루꼴라?
많이 붓고 그냥 이렇게 조금씩 흡수해주면서 공중
피자도 그렇고 루꼴라.
그렇게 어려운 거
위에서 손반죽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컬리 세상 좋아.
엄마 반찬 시켜줬거든.
완전 물컹거립니다. 완전 녹은 것 같아요. 큰일 났습니다.
엄마도 그래서 반찬을 좀 시켜주고
근데 갑자기. 왜냐면 이게 녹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생각해. 야채랑
저번에 콜린이 뭐 시켜줬어?
이거는 근데 안 좋은 점이 있어요.
회, 고기, 꽃갈비 양념한 거 뭐 이런 거랑 뭐 이것저것 시켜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제가 슬라임 고수 원래도 잘 못하고 양이 거대해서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과일이랑 그런 거. 천혜향 같은 거랑 천혜향 한 송이를 밟으면 무섭게 되는 그런 거. 그런 거. 고기, 그리고
슬라임 꽃이 진짜 안 돼요. 이게 액점이라 그런지
비타민 간식, 만두 같은 거, 또 뭐 있는데?
뿌징님이라고 있는데
그냥 하나씩 했어. 아이템 하나씩 하나씩.
제가 그 뿌징님은 잘하실 것 같은데요. 진짜 슬라임 유튜버예요. 이렇게 해서 실습기를 해주겠습니다. 바닥에 물이 진짜 많거든요. 그냥 넣고 투하해주고 이거 진짜로 이거 물 넣으면 진짜 말 안 들어요.
그거 봤어? 배달의 민족 사장
이게
응.
재산의 반을 사회에 환원하겠다
찐득해지면서
응.
한 거?
여기서 조각나기 시작하죠.
아시아 최초래. 550억이래. 어, 아시아 최초. 아, 한국 최초였나? 그게 200 몇 명밖에 없어, 저 세계에. 그러니까 빌 게이츠, 막 이런 사람들 같은 그런 레벨에 라고 하더만.
아, 그 미국의 액수가?
근데요, 꾹꾹이 소리가 근데 좋아지긴 해요.
어. 그러니까 그게 그 클럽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전 재산의 반.
음,
액수도 중요하지만 아마 그게 클 것 같아.
이거 다 붓고
전 재산의 반.
음,
550억이라니까, 여보.
우와, 이거 점점 찐득찐득하게 변하고 있어요.
그걸 사회에 환원하겠다. 젊은 사람. 그 남자 되게 젊어서 어렵게 살았대, 어렸을 때.
걸레처럼 막 슬라임을 닦아줄게요. 안 섞어놔도 될 것 같아요.
섬마을에서 고등학교 나오고 막.
와, 이거 큰일 났네.
그래가지고 성공한 거야.
이거 비싼 건데.
와, 음. 한 10년 만에 이렇게 된 거잖아. 진짜.
최대한 잘 섞어서
자,
응.
살려보겠습니다.
그런 스타트업 업계 걔가 그래서 미국 어느 독일인가 어디 나라에 팔았다니 이거를.
근데요, 이거 녹은 모습도 너무 귀엽고
아,
배민에 팔았대.
선명해서 예쁜 것 같아요.
되게 비싼 값에.
자,
우리나라 게 아니야, 그러면? 응.
그런가 봐. 팔았어.
저는 이제 최대한 잘 살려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게요, 제가요, 지금 이따가 이거 영상 마치고 나서도 찍을 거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이거
LDS 주사기.
어.
또 찍을 때까지 영상
문재인이 갔잖아 오늘.
응.
잘 다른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중요하지. 그게 주사기에 잔량이 남거든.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중요하지.
안녕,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 전에 역시 오는 거구나.
다음 시간에 만나요.